안녕하세요. 저는 강남세브란스병원 종양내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지형입니다. 주로 저는 유방암 환자들을 진료하고 있고 기타 다른 암종들도 같이 진료는 하고 있습니다. 종양내과는 전문적으로 항암 치료하는 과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표준 항암 치료뿐만 아니라 임상 연구를 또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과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항암 치료를 하게 되면 첫 번째 목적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첫 번째로 수술을 하기 전에 하는 선행항암 치료라고 말하는 수술하기 전에 하는 항암 치료가 있고요. 수술 후에 하는 보조항암 치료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수술이 어려운 사기, 전이가 되어 있는 사기 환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고식적 목적의 항암 치료가 있습니다. 각각의 다 목적이 다르고 이유가 다른데요. 첫 번째로 선행항암 치료를 하게 되는 분들은 당장 지금 수술하기는 어려우나 조금 암세포 크기를 줄이거나 해서 조금 환자분이 항암치료 후에 사이즈를 줄여서 수술이 잘 되도록, 수술이 조금 더 용이하도록, 이후에 부작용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경우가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로 수술 후에 하게 되는 보조 항암 치료는 수술 후에 몸 안에 이제 남아있는 암세포는 없다고 우리가 생각은 하지만 몸 안에 남아있는 암세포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암세포가 남아서 전이가 되거나 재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예방하고자 하는 치료가 두 번째 보조 항암 치료고요. 세 번째 고식적 목적의 항암 치료는 사기로 전이가 된 환자분들한테 수술이 어려울 때 항암 치료를 전신 항암 치료를 통해서 원발 부위뿐만 아니라 전이된 병변까지 치료를 하기 위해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항암 치료를 하게 되는 목적이 암세포를 줄여주고 그로 인해서 증상이 생기지 않게 해주고 삶의 질을 유지시켜서 조금 더 삶에 편하게 지내시면서 생존을 연장하는 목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초기에 하는 항암치료가 선행항암치료 또는 보조항암치료입니다. 그래서 1기, 2기 정도면 돼도 왜 항암치료 해야 되냐라고 특히 유방암 환자분들이 많이 여쭤보시는데요. 1기, 2기라고 하더라도 수술이 지금 당장 불가능하면 선행항암치료로 사이즈를 줄여서 항암치료를 하도록 권유를 하고 있고, 보조항암치료 같은 경우도 1기, 2기라고 하더라도 전이가 되거나 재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장기 생존율을 연장시키기 위해서는 항암치료가 초기 환자분들도 필요하게 됩니다. 또 하나 조금 더 말씀드리면 선행항암 치료를 할 때 또 목적이 사이즈를 줄이는 것뿐만 아니라 특히 이제 일부 암종에서는 선행항암 치료를 암을 완전히 없앤 이후에 수술을 하게 되면 수술 당시에 남아있는 암세포가 없다는 이제 얘기를 우리가 병리학적 관해가 됐다고 표현을 하는데, 병리학적 관해율을 유도시키면 재발률이 떨어진다라는 일부 이제 연구 결과들이 있어서 일부 암종에서는 선행항암 치료를 적극적으로 권유하고 있습니다.
항암치료를 할 수 있는 기준은 이제 첫 번째로 환자분이 일상생활을 얼마나 하실 수 있는지, 침대에서 50% 이상 지내시고 집안에서 움직이지 못하시고 하는 분들은 항암치료 하는 데는 조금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어느 정도 장기 기능이 유지돼야 되기 때문에 백혈구 수치나 혈소판 수치, 빈혈 수치들은 정상인지, 간 기능은 괜찮은지, 콩팥 기능은 괜찮은지 해서 장기 기능은 괜찮은지를 우리가 책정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예전에는 70세 이상 항암치료, 70세 이상의 노인에서는 항암치료는 어렵다, 그래서 대부분 항암치료를 포기하고 지냈었는데, 그 이유가 이제 장기 기능이 유지가 젊은 분들보다 어렵기 때문에 그랬거든요. 골수 기능이 유지되지 않아서 백혈 수치가 떨어진다든지 혈소판 수치가 떨어진다든지 이게 연세 있으신 분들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랬는데, 요즘은 그걸 또 보조시키는 약제들이 많이 나와서 70세 이상의 환자분들이라 하더라도 현재는 가장 적극적으로 항암치료를 하도록 권유를 하고 있고, 실제 최근에 나온 연구 결과로도 70세 이상 환자분들이 항암치료를 그래도 하는 게 생존기간 연장을 유도시킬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게 좋겠다라는 보고가 있어서 저희 강남세브란스병원 종양내과에서는 저희가 이제 어느 정도 평가를 해서 연세 있으신 분들도 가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처음에 항암제 부작용이 생기는 이유가 이제 암세포만 특징적으로 특정해서 죽여야 되는데, 이제 세포 이제 분열이 빨리 일어나는 정상세포까지 같이 죽이기 때문에 항암제가 그로 인해서 이제 부작용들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례로 탈모가 된다든지 이 모발 이 이제 세포들도 빨리빨리 이제 자라고 없어지고 분열되고 하다 보니까 모발 세포가 가장 먼저 영향을 받아서 탈모가 먼저 발생을 하게 되고요. 두 번째로는 구역구토가 생길 수 있고, 세 번째로는 점막세포들이 손상돼서 구내염이 생긴다든지 위점막이 손상돼서 이제 속쓰림 증상이나 소화불량, 또는 장점막이나 항문 근처 점막들이 헐어서 장염이 생긴다든지 점막 손상으로 생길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설사나 변비 증상 생길 수도 있고, 일반적으로 이제 정상세포들이 손상받아서 생기는 증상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보조항암 치료나 선행항암 치료를 하시는 조기 암 환자분들은 항암 스케줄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3개월이면 3개월, 6개월이면 6개월, 1년이면 1년 이렇게 스케줄이 정해져 있고 몇 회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는데, 고식적 목적의 항암치료, 이제 4기 환자분들은 항암치료 스케줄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2달에 한 번, 3달에 한 번 정도씩 항암제 반응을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CT 검사나 MRI 검사를 진행하게 되는데, CT, MRI 검사를 통해서 항암제의 반응이 좋으면 그 항암제를 또 두세 달 더 써보고, 또 두세 달 이후에 또 반응 평가를 해서 또 반응이 좋으면 더 써보고 해서 항암제 부작용이 생기지 않고 내성이 생기기 전까지 항암제를 투약하자고 설명을 드리고, 항암제를 그런 분들에게는 이제 저랑 계속 관리를 하면서 나가시는 거다, 암이랑 같이 살아나가시는 거다라고 다독여 드리면서 치료를 하는 편입니다, 저는. 그래서 항암이 반응이 좋으면 가능한 오랫동안 같은 항암제를 끄는 게 좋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종양내과로 항암치료를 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이 우울해하면서 오시는데요. 우울해하지 마시고 목적이 다 정해져 있고 환자분들을 저희가 최대한 편안하게 치료를 하기 위해서 약제 개발들을 계속 하고 있고 보조약제 개발들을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부작용이 생길까 봐 항암치료를 안 한다는 절대 아닐 것 같고요. 또 항암치료의 목적이 삶의 질을 유지시켜주는 목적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우리가 삶의 질을 유지시켜주면서 항암치료를 할 수 있어서 교수님들이 이제 각각 교수님들이 주치의 교수님들이 권유하는 치료들을 좀 잘 따라 주셨으면 좋겠고, 너무 실망하지 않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치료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을 하시는 분들도 직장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직장을 다 그만두시고 항암 치료에만 전념하겠다라고 많이 말씀하시면 오시는데, 저는 이제 어느 정도 본인이 견딜 수 있는 정도면 일상생활을 유지하면서 치료를 하라고 권유를 드리거든요. 그래서 너무 다 일상생활을 포기하고 치료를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종양내과에서 하고 있는 임상연구들이 있는데, 임상연구가 본인은 요즘은 이제 많이 환자분들이 인식이 바뀌어서 신약 임상연구 하고 싶다고 찾아오는 분들이 많거든요. 요즘은 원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임상연구, 신약연구에 가장 좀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셔서 본인이 기존 표준항암 치료보다 조금 더 효과가 좋을 수 있거든요, 그런 약제들이. 그래서 임상연구에 많은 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